우리 누나 지금 굉장히 지금 오랜만에 게임 하셔가지고 자동 이게 뭐라 해야 되지? 그 자신감이 없으셔. 그래서 우리 누나 한번 어, 살려드리자. 어?
아니야. 난 열심히 따라다닐 거야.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간다.
와!
나이스.
나이스.
저 확킬 안 되나?
오.
와, 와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 우리 바로 우리 바로
바로 다 푸시 온다 이거.
나 이거 못 봐줘 이거. 빨리 가져야 돼.
어, 빨리 와줘야 돼. 내 앞에 셋. 하나 기다리고. 바로 앞에 있어요.
조금
어, 누나, 누나,
아, 멀리서 맞았다. 일단 둘 기절.
확인 확인.
딴지인데?
누나
확인. 확인.
뭐야? 박스야?
뜨겁지? 졸라
나이스!
오, 치킨 바로 먹었네.
아, 좀 쉽네.
쉬워?
아, 일 사시.
나쁘지 않았다.
아이고, 라크라.
아이고 나, 나 혼자 갈란다. 이거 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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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빨다 누나 빨다. F F 눌러 F 눌러 F 눌러. 아이씨 아이씨 모르겠다. 아이고 얘 나 내가 나 이거 왜 눌러줬냐. 큰일 났다. 조졌다.
야야야야.
야 빨리 앞으로 나 앞으로 W W W W Y C 저 정지 왔어 정지 왔어.
앞으로? 야야야야. 일로 올게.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가 어디가 에라이.
일로 갈까요? 왼쪽으로?
아,
야, 내가, 내가 옮길게. 너가 다시 운전해.
아 여기서 갑자기 <laughs> 바로 앞에?
어, 위에 싸움다, 위에 싸움다, 형님. 네, 위에 열두 시. 우리 왔던 길. 다시 올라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래 가자. 야 누나 터져 누나.
이거 내려야 돼! 수고하셨습니다. 오! Kill, kill, kill!
하나 먹고. 야, 와, 저 자식 저거 백발백중원이다.
아.
<laughs> 잘 쏜다. <laughs> 와, 잘, 잘 쏜다. 아, 부끄럽다. 갈까?
들어봐.
가실까요? 가시죠. 뛸게요.
어?
왼쪽, 왼쪽. 어, 이거.
가는 중! 또 있습니까, 주변에?
쭉쭉 뛰죠.
나다.
어,
얘 또 기절?
나이스.
떡 빼들고 뛸게. 나이스.
오, 나이스.
확인. 하나 더. 나이스, 끝. 와, 진짜 이거 역겨워.
어, 밖에 있다.
나 서쪽 차.
밖에, 밖에.
이거 뭐야?
내 앞에.
앞에 나왔다. 나이스.
예.
아, 근데 진짜 백, 와, 아까도 어렵다.
나 왜 이렇게 버스 타지? 완전 버스 레이스네 진짜. 어?
저도 지금 버스 타는 중.
응?
<laughs> 빵킬이요?
와, 누, 누, 누나 삼 킬 한 것 같은데?
아, 맞아.
와.
와, 와, 뭔, 뭔데?
대탄 내놔! 라크라!
어?
비켜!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밑, 밑에, 밑에 다시.
대탄 내놔. 오케이.
<laughs>
고마워. <laughs>
어찌 알았는데? <laughs>
아, 대탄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뿅!
<laughs>
아, 아, 들켰네.
없어지네.
여기 담배 불어넣을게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오, 오.
네, 잘못 봤나?
내리세요.
예. 가시죠.
<laughs>
선생님.
예, 왜요? 요거, 예.
에헤. 아, 삼 대.
저 이번 판 잘하고 싶어요, 누나.
조금 일 번은 피해서 가자, 상훈아, 이거.
<laughs>
오케이.
아, 무섭다. 그냥 마주치고 잡을까? 이렇게 waypoint 가서?
그럴까?
아, 많이 잡읍시다, 그냥.
아, 다 잡자, 그냥. 아, 잡자, 그냥. 그냥 안 되겠다. 치킨이 필요 없어.
치킨.
치킨 필요 없어, 진짜? 알아서 그런 마인드 좋다.
치킨이 먼저야.
어? 니들 그런 마인드로 게임 안 할 때만 이번에 피더블유에서 개절었던 거 아니야, 임마!
저 라이딩 샷들 한번 보여주십시오, 다들 이제.
갑시다.
어. 야, 무조건 와야 돼, 이제 이 만강 쪽으로 한 팀이.
마이크 끄고 했나봐요. <laughs> 꺼졌나봐요.
이 조용하다고? 어, 잘 쏜다.
날 보내가 있구나.
진짜. 오, 내가 맞았네. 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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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사. 나이스. 술탄 던지면 돼, 술탄.
왼쪽, 오른쪽, 그거 기절.
나이스! 하나 날라온다! 오이구야, 조심하십시오.
으아!
안 죽었다! 쟤 죽었다! 나는 죽기 싫어!
잘 가라.
그 스포츠카 아직 있어요?
어, 야, 왼쪽.
어, 왼쪽.
네, 가야겠다.
어, 오토바이 제 운영한다.
온다.
운전해요.
거기 잡았어.
나이.
나이스.
확인. 스포츠카도 끝났어.
나이스.
아!
와, 쎄. 너무 상대방이 아팠다, 내가 이거.
야빠?
그러니까.
가버릴 뻔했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gasps> 와, 얘
Good, good.
그럼요.
드링크 스물두 개. 어, 약국 차려야겠다, 이거 뭐.
오, 근데 차 예쁘긴 하다.
오, 빈티지에 예뻐, 예뻐.
오.
근데 라클이랑 참 안 어울린다, 야.
누나, 아니에요.
<laughs>
저 잘 어울려요. 아.
라클이 치고는 너무 미니미한 거 아이가.
누나, 그럼 저는 뭐, 어떤 게 잘 어울려요? 말을 해주세요.
오토바이.
아, 아, 나 마이크 꺼졌나봐.
또 어디 없나?
마이크, 오!
또 어디 없나?
라클이 형 마이크 꺼두신 거 아닌가?
나 마이크 고장, 고장났나봐.
그러신 것 같... 이거 뭐고?
알고 있는 거니?
아, 어, 진짜 꺼졌나. 야!
라크라,
야! 뭐야!
형님 마이크가 안 들리는 것 같습니다. 고장난 것 같습니다.
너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아. 너의 목소리도 듣고 싶어요.
아니면 미션 받으셨...
그러게, 일부러 저렇게 터뜨리고 다니는 도...
아!
기다려봐.
얘네는
오, 연사.
보급 좀, 보급, 야, 저기 보급, 보급, 보급.
어, 이거 내려오시면 돼요.
어디 있어? 저?
적은 숲돌집. 우리는 집으로 도망가겠다, 오바.
아, 숲돌집?
어, 이거 킬도 좀 많이 나온다.
숲돌집이면 오케이.
잠시만요. 잠깐 빼놓을게요.
나 보급 싸움 좀 볼게.
아.
라클 형님 지금 킬 다 드시고 있어.
개꿀딱! 마이크를 씨!
그대로 건너가시면 될 것 같아요.
백발백중원!
뒤에서도 더
야!
약간, 라크 형님, 진지 빡게 마시는.
어? 아니, 나 마이크 씨, 나도 말하고 싶어. 내 마음속에 말들이 너에게, 아니, 내 말이 너의, 너의 가슴속에
이니 언더 지금 말고.
서클, 아, 나쁘지 않긴 한데, 우리 차가 없다. 상호야.
차 없어?
들리길 바래.
어.
우리 차는 아직 살아있거든?
내 백발백중원 애드립이 저까지 안 들렸어요. 아, 개지렸는데 진짜 한 삼 킬 딱 들려요?
어, 이제 들립니다.
와, 들립니다.
와, 들린다.
네.
백발백중원 애드립 존나 지렸는데.
자,
와.
와.
뭐 들었어요?
아, 아야.
분발하겠습니다.
어, 나.
어디로 진행할까? 우선 일 번 비는 것 같거든? 아, 아니야, 들어오겠다.
일 번?
아, 안, 어, 안 들어오네.
와, 진짜 방금 샷발 개지렸다. 진짜 뻥 하나도 안 지르고 기절kill 딱
우리 태워줘야 돼.
일 번 들어가야겠다, 그냥.
뺏어먹는데, 야, 한 발도 놓치지 않았어요.
되네.
아, 운전 너무 좋아요.
우선 여기 스테이 하시죠?
우와.
네.
이렇게 삼, 삼, 일로 있다가 움직이시죠, 이따가.
얘 또 잘해요, 얘네.
아, 나 음, 아, 나 여기 지키고 있으면 될까?
네.
야.
오, 야, 후따 팍슈. 어, 죄송해요. 아유, 아유.
어여.
<laughs> 뭐라는 거야?
어, 아직 아래도 한 팀 있다.
저기 차 탔다, 차 탔다, 차 탔다.
네, 이 번 이동한다.
스포츠, 스포츠카.
확인. 일 번 차 타고 빠지고.
한 대, 두 대, 두 대, 두 대.
확인.
나왔다, 나왔다.
한 대 더.
간다!
네?
왔어요? 집에?
하나 기절, 하나 기절.
고고고고!
기절, 하나 더 기절.
두
형님 뒤에, 형님 뒤에. 한 대, 한 대, 한 대 더, 한 대 더. 픽.
개피.
끝, 끝, 끝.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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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끝났네. 너무 잘하잖아.
파리 파리 예. 어, 팔백.
서클, 오.
Good, good, very good.
저 일 번 싸우는 중인 듯?
마이크 이거 찾고 이 번에 싸우고 있네요. 하나 킬 뺏어 먹었어요.
와, 하늘에서 떡이.
보고 있던 거.
아, 누나. <laughs> 씨.
응, 내 앞으로 떨어지네.
와. 아, 뭐야? 와.
선물인 줄. 고맙습니다. 잘 쓸게요.
이 번 쪽에서도 차량 한 대 내려와요. 픽트 한 대.
저 픽트한데 저기 해우소 쪽.
이인승 픽트. 확인.
일 평집. 일 평집 뒤에 필.
누나의 삼갑바.
필인데 한 대만 맞아라.
네 명밖에 안 남았다.
아, 저 해우소 들어간 애 하나 필입니다.
와.
하나.
어. Oh my god.
와, good shot, good shot.
어, 예. 나이스.
세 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얼른 잡자.
그러면 저기가 끝인가 봐. 삼 번 핑.
이
그런가 봐.
해우소 끝난 겁니까?
창고 일 번에 하나.
끝난 것 같아요. 저기 두 명 들어갔는데 둘, 둘 다 잡았죠?
아, 그러면은 살짝 박스를 한번 딱 타가지고.
어, 아직 하나 있어요.
아, 네.
해우소에?
네, 해우소 안에 하나 있음.
한
누워있음.
오케이,
네.
나 각 안 나온다.
잡을게요.
이쪽 째려고 한다. 나이스. 그리고 창고에 둘인 것 같아.
둘 잡아, 둘 털어.
이거 위험하다.
차 소리 북쪽에 한 대 돌린다. 이거 잡고 올게요.
오잉?
중앙우표.
어, 저쪽에. 자기.
뭐야?
이거 뭐야?
어디서 옆으로 쏜다.
와, 쿨 가이?
으이씨.
우리 있던 집에
와, 존나 멋있어.
너무 좋은데? 이거 터트려!
집 트럭 뒤에.
밟아!
으아! <laughs>
나이스.
실시간으로 봤다.
<laughs>
나, 나 이거 내가 킬 욕심 낸다 이거.
빠르게 죽이고 다음 팀 빨리 가버리죠.
응?
네, 갑시다. 어, 그건 뭐야?
네, 상대는 지금 덜덜 떨고 있을 거예요.
음,
간지나게 일 인칭? 요즘 일 인칭. 오빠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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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
이게 뭐야? 어디다 쏜 거야?
<laughs>
다 갈, 칠십오 발 다 갈겨줘요 누나.
기다려봐라.
누나 갈겨줘. 그렇지.
나이스!
네. 예.
바로 다음 게임? 바로 다음 게임?
자네 엎드려 있네.
응?
으흐.
그러면 치킨.
아, 마이크.
다들 몇 킬 들어갔어요?
나 팔 킬.
몇 킬 했지?
팔, 오케이.
오킬.
뭐, 나 안 꿀, 안 꿀리네.
이십일 점? 삼십일 점?
뭐, 아직, 아직 할만하네.
오 킬.
야, 이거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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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laughs>